누가복음 13장 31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바로 그때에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여기에서 떠나가십시오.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전하기를 보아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칠 것이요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끝낸다 하여라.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나는 내 길을 가야 하겠다. 예언자가 예루살렘이 아닌 곳에서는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아멘. 31절에 바로 그때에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여기에서 떠나가십시오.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고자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를 말합니다. 갈릴리와 베레아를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헤롯 왕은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로마에 빌붙어서 영화를 누렸습니다. 몇몇 바리새인들이 헤롯이 예수를 죽이려고 한다고 예수께 알려주었습니다. 이 말은 위협입니까? 위해서 하는 말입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냉정하셨습니다. 헤롯에게 가서 전하라고 하신 것을 보아서 이들 바리새인들이 악의에서 한 말입니다. 이들 바리새인들은 헤롯의 사주를 받고 예수님을 위협하려고 헤롯의 영토에서 떠나도록 하려고 한 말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헤롯과 바리새인들의 관계가 미묘합니다. 삼각관계였습니다. 본래 헤롯과 바리새인들은 적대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헤롯 모두에게 위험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힘을 합쳐서 예수님을 음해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악한 세력들이 연합합니다. 이런 현상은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악한 집단들의 계략입니다. 일단은 힘을 합쳐서 대적을 하고 자기들끼리 싸우면 나중으로 미루는 것입니다. 교회는 늘 악과 싸워왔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악과 세상 교회 밖에 있는 악들이 합쳐서 교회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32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전하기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헤롯 왕을 여우라고 하셨습니다. 여우라고 한 것은 헤롯이 교활하다는 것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당신들이 우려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33절에 예언자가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거룩한 도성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셨는데 그러한 예수님을 배척하였기 때문에 파멸을 맞게 됩니다. 예루살렘은 헤롯의 영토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헤롯이 죽이려고 한다고 위협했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산헤드린 공회와 무리들에 의해서 사형 선고를 받아서 죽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동시에 예루살렘 밖인 헤롯 안디바의 영토에서는 결코 죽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왕이 위협해도 굽히지 않으셨습니다. 32절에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끝낸다고 하셨습니다. 제3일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완성의 날입니다. 제3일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상기시켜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구속 사역을 완전하게 이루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헤롯의 어떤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자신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구속 사역을 온전히 이루시겠다고 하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32절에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칠 것이요, 병을 고칠 것이요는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메시아 되신 것을 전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가하시기 위해 계속 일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구속사역은 헤롯의 시간표가 아닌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33절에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나는 내 길을 가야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내쫓고 병을 낫게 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이르는 길 곧 십자가에서 죽으시겠다고 하십니다. 메시아로서 하셔야 할 이 모든 일들을 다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길은 사람이 대신하거나 예수님 자신이 피해갈 길이 아니었습니다. 헤롯과 바리새인이 위협해도 무리들이 배척해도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친히 가셔야 할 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셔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셨습니다. 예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외부적인 악영향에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의 길을 가야 합니다. 누가 방해한다고 해서 자기 일을 못해서는 안 됩니다. 위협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기 일을 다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마귀의 방해가 있게 마련입니다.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내야 합니다. 나는 내 길을 가겠다는 분명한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는 내 길을 가겠다고 다짐하면서 가셔야 할 길로 가시기 바랍니다. 하셔야 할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 각자의 길을 가게 하옵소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충분히 공급하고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복종을 막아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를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정결케 하시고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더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